영웅일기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우리 은하계 평화와 질서를 되찾아준 위대한 영웅입니다. 라쳇과 클랭크. 자, 두 분, 요즘에는 또 어떤 재밌는 모험을 했나요?
아주 바빴어요. 드랙을 물리친 후엔 퍼레이드에 기자회견에 멋진 무도에.
소개팅도 있었잖아.
그랬나? 아, 그러다가 숨을 돌릴 수 있게 됐어요. 그게 언제부터였지? 어...
동네 플스방 개점식 이후였지.
맞아. 그러니까 그게 지난주였지 아마.
아니, 육 개월 전이야.
어, 지금도 바쁘긴 마찬가지예요. 좀 어, 사적인 일로요.
어제는 글쎄 보일러 물 빼느라 바빴다니까요.
요즘은 영웅은 필요 없나 봐요.
이봐 비서, 저 친구들을 데려와요. 어서 오게.
뭐야, 어?
난 비주위제시라네. 메가코프사와 보건행성의 주인이지.
버건행성?
억지로 끌고 와서 미안하네만 지금 우리 은하계는 풍전등화라네. 그래서 말인데 자네들이 다시 한번 은하계를 위해 노력해 줘야겠네. 불입호열 부득호자라 해지. 와신 상담해 주게나.
대체 뭐라는 건지.
그러니까 다른 은하계에서 위험한 임무를 수행하란 말인가요?
바로 그걸세. 요 며칠 전에 비밀리에 개발 중이던 차세대 인공 로봇이 실험실에서 도난당하는 중대한 사건이 일어났다네. 범인은 요상망측하게 생긴 바로 이 악당이야. 누군가가 로봇을 찾아줬으면 하는데.
좋아요, 하죠.
뭐, 우리가?
클랭크, 덮어놓고 안 한다고 하지 말게나. 내 자네에게 농공행상할 거네. 이번만 성공하면 자네는 메가코프의 수석 회계사로 추대하지. 거기다가 메가폴리스의 화려한 스위트룸, 최신형 마사지 로봇은 보너스야.
좋아요.
그리고 자네 라쳇 말인데, 자네의 체력은 우리의 미래야. 보건 은하계로 이동하는 동안 훈련 과정을 거쳐야 할 거네. 잘 배워둬요. 무술, 사격술, 생존법, 잠복법, 수록기, 사교댄스, 종이학 접기까지.
벡터 탐색기를 사용해 범인의 위치를 파악한 결과 칠 구역 아지트에 있다는 것을 알아냈네. 지금 당장 놈의 아지트에 침투해서 로봇을 찾아오게나.
네, 알겠습니다. 여기는 라쳇 삼십칠 알파 지점으로 도착하고 있습니다.
행운을 비네. 난 자네만 믿겠네.
알겠습니다. 그럼 또 연락드리죠.
무기를 선택하신 무기를 발사하려면 동그라미 버튼을 누르세요. 가중력 폭탄을 선택한 후 그것으로 적들을 상대하세요.
이제 드디어 경비대원을 늘릴 때가 된 것 같군.
어, 아니요. 오해하지 마세요. 난 그냥 뭐 좀 수리하러 온 거니까요.
웃기시네. 피지위젯한테 안부나 전해라. 좋지?
조폭 출장 서비스 불안하면 우리한테 맡겨.
맞아. 아무래도 경비대가 필요하겠지.
돈만 가져와. 정예 요원을 보내줄 테니.
좋아. 그럼 내 맘에 꼭 드는 대원들로 부탁하지.
나노테크를 얻었군요. 에너지가 회복됩니다. 엘원 버튼을 눌러 랜서를 정확히 조준할 수 있습니다.
어! 아! 아! 어, 어, 어! 라쳇입니다.
어, 놀랐구만. 이렇게 빨리 연락이 올 줄은 음, 몰랐다네.
약간의 문제가 생겼습니다. 범인이 로봇을 갖고 도주했는데 그 행방이 아직까지 묘연합니다.
걱정 말게. 방금 정보가 입수됐다네. 금방 알아낼 수 있을 거예요.
혹시 여기서 은하계 지도 살 수 있을까?
그럼요, 손님. 없는 게 없습니다. 쓰리디 확대도 축소도 별자리까지 말씀만 하세요.
아, 미안.
음.
저런, 지갑을 안 갖고 오다니. 너희들이 대신 내줄 순 없을까?
예.
보안장치 전원 차단.
손님, 거스름돈이요.
출동하겠습니다.
지도를 보려면 선택 버튼이나 알 쓰리 버튼을 누르세요. 나노테크의 최대치가 증가됐습니다. 적을 물리칠수록 최대치는 계속 증가됩니다. 메시지를 끊으려면 세모 버튼을 누르세요. 메시지를 완전히 끄려면 옵션을 선택하세요.
다이나모는 기계를 가동시킵니다. 기계 앞에서 동그라미 버튼을 눌러 다이나모를 사용하세요. 메가코프를 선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손님을 최우선으로 모십니다. 메가코프에서 쇼핑할 때 찬란한 셔츠와 신발 준비하세요. 메가코프는 특정인에 대한 서비스를 거절할 권리를 갖고 있습니다.
라쳇, 나오게. 거기 있나?
네, 말씀하십시오.
잘 듣게. 로봇에 대한 새로운 정보를 더 포착했다네. 범인은 메가코프의 마크타 리조트를 지나간 게 확실해. 그리고 우주조폭이 마크타 리조트에 거대한 전파 방해 장치를 설치해놨다네.
그걸 제거할까요?
당연하지. 분명 갤럭시 글래디에이터 유료 방송을 방해하려는 수작이야. 바로 이런 거지.
어떠세요? 당신은 영웅인가요? 사나이인가요? 은하계 최고의 글래디에이터와 어깨를 나란히 할 수 있을 정도로 힘이 센가요? 그렇다고요? 에이, 거짓말. 하지만 괜찮습니다. 메가코프가 특별 이벤트의 일환으로 갤럭시 글래디에이터를 라이브로 방송합니다. 먼저 바이오 리그에서 살아남은 최후의 승자입니다. 바로 체인 블레이드. 체인 블레이드. 글래디에이터 대회에서 실력을 제대로 발휘했죠. 오백 번의 경기에서 무패 행진을 기록했으니까요. 생물체라서 마음에 들지 않으세요? 그럼 이런 로봇은 어떠십니까? 사중으로 무장한 악당과 싸울 수 있는 짜릿한 기회를 선사합니다. 비트 브롤러. 브롤러, 브롤러. 비트 브롤러를 당할 상대는 없습니다. 육 톤의 탄소 아픔이 벌이는 현란한 움직임, 예술 그 자체죠. 피도 눈물도 없는 잔인한 선수입니다. 자, 뭘 망설이십니까? 체인 블레이드와 비트 브롤러를 지금 안방에 들여놓으세요. 하하하하. 갤럭시 글래디에이터 유료방송 신청받습니다. 지금 전화하세요.
체인 블레이드라고요? 확인해 보겠습니다. 라쳇 오버.
메가코프를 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찾아주세요. 지도에서 미션을 확인하세요. 지도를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모두 자리에 앉으셨으면 오늘의 체험 이벤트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지원자가 필요한데 계세요? 좋습니다. 성함이 어떻게 되시죠?
라쳇이요. 어, 아! 어, 어.
이제 똑똑히 보셨죠? 이게 바로 메가코프 트랙터 빔입니다. 지원자에게 박수 부탁합니다. 자, 이벤트 기념 특별 가격으로 잘해드리지요. 고맙습니다. 절대 실망하지 않으실 거예요.
트랙터 빔은 오렌지색 타겟이 있는 여러 크기의 물체를 이동시킵니다. 동그라미 버튼을 누르고 저 기둥들을 옮겨서 절벽을 넘어가세요.